예, 안녕하세요. 음, 오늘 어, 이야기는 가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음, 가네, 직각. 가네라는 말을 현장에서 많이 쓰는데 어, 일본어가 맞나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해봐요. 현장 용어들 중에 그 일본어도 아니고 한국어도 아니고 외국 뭐 지구상에 있는 말이 아닌 말이 많은데, 가네 하면 어, 일본어로 가네, 가네, 동전, 금속, 오카네 하면 현금이라고 하죠. 저희가 오카네라고 하면. 근데 저희는 일단 현장에서 가네라는 말을 합니다. 가네, 가네가 돌았다. 가네가 맞냐 할 때 흔히들 그냥 직각으로 이해를 합니다. 구십 도 직각으로 이해를 많이 하고요. 그래서 어, 현장에서 어, 어, 통용되는 말이기 때문에 아직까지 어, 그래서 가네라는 말을 어, 조금 제가 방송에서 어, 쓸 수도 있습니다. 좀 이해를 해주시고요. 예, 오늘은 그 가네 첫걸음, 음, 어떻게 가네를 이해해야 되는가라는 첫걸음인데요. 먼저 이해를 해야 되겠죠. 무조건 직각을 맞춰라 보다는 왜 직각을 맞춰야 되는가, 왜, 음, 왜, 그렇죠? 왜를 먼저 우리가 많이 생각해 봐야 되겠죠. 음, 보면은 일 번에 바탕면의 상태에 따라 시공 가능성이 많다고 얘기를 했어요. 음, 바탕면의 상태에 따라 시공 가능성이 타 공정에 비해 많은 이유가 어, 우리가 어, 그 떠붙임하려고 이렇게 현장에 가보면 타 공정과는, 타 시공 공정과는 다르게 바탕면이 위에서 볼 경우 어, 이렇죠. 예, 입구가 이렇게 있으면 이거를 떠붙임을 통해서 반듯하게 만들어서 타일을 잡아서 직각을 만들어주는, 각 직각을 만들어주고 여기에 모르타르, 이 굴곡진 바탕면에 몰타를 채워서 음, 이쁘게 만들어주는 작업을 하는 게, 어, 이런 작업을 하는 게, 어, 떠붙임, 음, 어, 떠붙임이라는 영역이 아닐까 해요. 그래서 이런 직각을 잡아주는 걸 뭐 가네를 본다, 가네 봐달라, 음, 가네를 봐달라, 직각. 이렇게 마른 목걸이나, 어, 이렇게 이런 마른 목걸이나 이렇게 탄생되지 않도록, 이상한 화장실이 탄생되지 않도록, 음, 직각을 좀 맞춰달라 라고 하는 작업인 것 같아요. 거기에 맞춰주는 작업. 음. 그래서, 어, 즉 직각을 맞춰주는 작업 시 타 시공법에 의해 상대적으로 자유로운 직각을 맞춰주는 작업 시, 왜 이렇게 울퉁불퉁한 것도, 어, 작업이 가능하죠. 모르타르를 떠서, 어, 이 안을 채워줌으로 해서, 음, 타 시공법에 의해, 어, 비해, 어, 바탕면이 고르지 않더라도, 그쵸? 즉 바탕면이 고르지 않더라도, 음, 바탕면이, 어, 고르지 않더라도, 요게 전제 조건이 돼야 되겠죠. 바탕면이 고르지 않더라도, 울퉁불퉁하고 들쑥날쑥 좀 하더라도, 음, 상대적으로 직각 맞추기가 타 시공법에 의해서, 어, 자유롭죠. 조금. 그 다음에 몰타를, 어, 사용하는 경우 바탕면은 대부분, 음, 조적이라든지 제가 뭐 다 아시듯이, 어, 미장면이라든지 콘크리트, 그 시멘트 벽이죠. 한마디로 시멘트 벽에 대한, 어, 바탕면에 대한 시공이죠. 상대적으로, 어, 가장 용이한, 어떻게 보면, 어, 그런 벽에 가장 용이한, 어, 작업일 것 같아요. 그래서, 음, 그렇게 시공이 용이하기도 하고, 어, 시공이 용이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음, 돈이죠. <laughs> 돈이죠. 예, 시공비가 저렴하게 들죠. 음, 그렇죠? 직각을 딱딱 맞춰주려면 바탕면이, 어, 맞춰주려고 하면 굉장히 더 추가적으로 작업이 많이 들어가야 되겠죠. 추가적으로 작업이 더, 더, 더 이 바탕면을 맞춰주기 위해서, 어, 그런, 어, 추가적인 이유였고요. 예, 그런 거는 저희가, 어, 더 디테일한 부분이기 때문에, 어, 여기까지 하기로 하고요. 음.
두 번째는 벽이 구십 도가 안 되면 타일 시공을 그에 맞춰서 할 수 있다고 했어요. 네. 이렇게 해서 구십 도가 안 될 경우에도 구십 도를 맞춰서 저희가 타일을 작업할 수가 있죠. 네. 그 작업을 하는 게 어, 실을 내린다고, 실을 내린다고 표현을 하죠. 저희가 실을 내린다. 실을 내려서 가내를 본다. 가내를 본다. 구십 도 직각을 본다 라고 표현하죠. 실을 내려서 가내를 본다. 음. <clears throat> 직각을 어떻게 볼 거냐, 가내를 어떻게 볼 거냐. <clears throat> 실을 내린다. 요즘은 레벨기로도 많이 하죠. 어, 레이저 레벨기가 있죠. 이렇게 이렇게 생긴, 여기 스위치가 있고, 그래서 요 레벨기 레이저가 불빛이 이쪽 이쪽에서 나오죠. 그래서 요걸로 실을 대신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네, 그렇지만 일단은 어, 실이란 걸 어, 기본 전제로 하고 말씀을 드릴게요. 실이란 거를, 실을 내리는 거를 어, 기본 전제로 어, 말씀을 드릴게요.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가 첫 시간에는 이런 개념을 좀 알고 갔으면 해서 실을 왜 내리고 어, 직각을 왜 보고 떠붙임에 있어서 가내는 무슨 의미인가. 예. 가내는 무슨, 가내를 보지 않고도 어, 많은 경우에 그냥 생긴 대로 붙인다 그러죠. 생긴 대로. 우리 생긴 대로 사는 게 제일 편해. 생긴 대로. 예. 현장에 따라 다릅니다. 현장에 따라. 각 현장에 따라. 그죠? 아파트가 될 수도 있고, 그죠? 아파트 현장은 도면상 어, 이 직각을 맞춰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일반 우리 빌라, 어, 빌라라는 경우, 빌라 신축, 어, 신축의 경우는 또 다를 거고요. 그죠? 예, 그 다음에 리모델링. 리모델링은 어, 대충 글자를 이렇게 쓸게요. 리모델링은 음, 먼저 어, 시공되어 있는 타일에 겉면에다가 또 본드 시공을 해서 그대로 붙이기 때문에 또 각 어, 가내를 보지 않는 경우도 있을 거고, 그래서 현장에 따라 다르다. 생긴 대로 또 있지만 어, 현장에 따라 그 적용도가 다르지만 어, 가내에 대한 직각에 대한 쓰임은 굉장히 넓다. 넓다. 또 표현을 해드릴게요. 왜? 음, 아파트라는 어, 신축의 경우 어, 쓰이고요. 그 다음에 상가, 각종 상가. 상가로 하면 우리가 뭐 크고 작은 상가들이 있고 굉장히 복잡한 상가도 많죠. 도면상으로 평면도를 보면 이렇게 어, 코너가 있는 부분도 있고, 이렇게 칸막이가 여러 개 있는 부분도 있고요. 또 칸막이가 이렇게 있는 부분도 있고요. 그러면은 어, 이 부분들에 대해서 벽과 바닥의 매지선을 어떻게 일치시키며 이것을 직각을 어떻게 잡을 것인가. 이 표면에 이 직각을, 이 칸막이도 많고 이런 장애물이 많은데 이 직각을 잡으면서 벽과 바닥의 이 매지선의 일치를 어떻게 할 것인가. 이 칸막이가 이렇게 막고 방해를 하고 이런 돌출 부위가 어, 방해를 하는데 어, 이것들을 어떻게 어, 직각을 맞추고 벽과 바닥의 매도, 매지선을 어, 일치시킬 것인가. 음, 그래서 음, 그런 부분, 매, 이 가내, 직각을 알면, 가내를 보는 방법을 알면, 직각을 보는 방법을 알면 쓰임새는 넓다. 근데 이걸 모르면 어, 다른 분야, 그런 것을 요구하는 어, 그런 곳에 가서 일하기 쉽지 않겠죠. 그렇죠? 어, 나는 어, 이것을 모르면 그냥 생긴 대로, 어, 생긴 대로를 요구하는 현장에서만 일을 해야 되겠죠. 어, 가내 보는 법을 몰라요. 실을 내릴 줄은 아는데, 실을 내려서 못이 있고 실을 내려서 타일을 이렇게 붙일 줄은 아는데 직각을 맞출 줄을 모른다고 하면 현장 선택에 있어서 폭이 좁겠죠. 그렇죠? 폭이 좁겠죠. 이 현장 저 현장 가고 생긴 대로의 현장도 가고 가내를 보는 현장도 가고 복잡한 현장도 가고 단순한 상가도 가고 복잡한 상가도 가고 여러 군데에서 다 일을 해야 되는데 이것을 모르면 선택의 폭이 좁겠죠. 선택, 예, 선택의 폭이 좁을 수 있어요. 이거 음, 동영상이 잠깐 끊어졌었어요. 그래서 다시 이어갈게요. 음, 선택의 폭이 좁을 수 있고요. 그래서 어, 실내리기와 어, 가내 보기, 두 개로 나눠서 음, 이해하시면 좋은데, 실내리기는 가내를 보기 위해서 벽에 실을 내려서 어, 이게 벽이라고 생각하면 어, 옆에서 사람이 이렇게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뒷짐을 지고 이렇게 보고 있다고 생각하면 실을 내려서 어, 벽에 돌출 부위라든지 들어간 부위를 어, 확인하는 어, 그런 의미가 될 수도 있어요. 실을 이렇게 직각으로 내리면 중력에 의해서 음, 이게 못이 정확하게 어, 음, 고정을 시킬 수 있겠죠. 음, 실을 내리면. 그래서 어, 이렇게 돌출 부위라든가 들어간 부위, 이렇게 들어간 부위라든가 이렇게 돌출 부위를 확인해서 어, 더 실을 늘리고 뒤로 빼고 더 들이고 하는, 전체적으로 실을 바깥으로 뺐다가 안으로 줄였다가 하는 그런 벽을 보는 작업이에요. 어, 가내를 보는과 동시에 그, 그에 쓰여진과 동시에 음, 실을 내리는 작업은 어, 그런 것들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실내리기라고 해서 음, 흔히들 가내와 연관시켜서 실내리기는 그냥 가내를 보는 어, 행위다라고 하시는 경우도 많은데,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 보면 실내리기는 벽을 바라보는 시선이죠. 이 벽을 보는 이렇게 돌출 부위를 확인하고 늘리고 줄이고 조절하기 위한 어, 기본적인 행위예요. 실내리기는. 그 다음에 이 행위를, 이 실을 내려서 각 모퉁이에 이 실을 박아서 사면을 조절하는 거죠. 더, 더 들어가면, 더 디테일하게 하면은 어, 설명을 그렇게 해드릴게요. 자, 오늘 첫 시간은 이렇게 어, 가내는 왜 봐야 되고 떠붙임에 있어서 음, 가내는 왜 필요한가 이것을 말씀드렸어요. 짧게. 그래서 두 번째 시간 어, 가내에 대해서 한 걸음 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